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루트 a 마이너스 b 제곱 빼기 루트 b 마이너스 a 제곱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했어요. 이 문제는 좀 바보 같은 문제죠. 왜냐하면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 빼기 루트 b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이걸 절대값으로 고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고 b 빼기 a를 제곱하나 a 빼기 b를 제곱하나 같은 거죠, 이게. 그래서 이거를 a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고칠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두 개는 같잖아요. 그래서 값은 0입니다. 그래서 답은 그냥 0입니다. 여기서 뭐 부호를 따지고 그럴 거 상관없이 그냥 이 두 개는 같은 거니까 같은 거 두 개 빼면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이건 그냥 답은 0이에요. 그럼 이 문제에서 묻고 싶었던 거는 a-b하고 b-a의 부호를 한번 따져봐, 그런 문제잖아요. 그래서 그걸 일단 한번 따져줘 봅시다. 그러면 일단 이 축을 보는 거죠. 이 축을 이렇게 보게 되면 축이 지금 양수 쪽에 와 있죠. 그러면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a하고 b의 부호가 이때는 다르게 돼요. 이때 얘의 부호가 뭐죠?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. 얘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부호가 뭐가 돼야 된다? 플러스가 돼야 된다는 거 알았어요. 그래서 a의 부호는 플러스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 이때 이 b의 부호는 y절편이 되니까 이 값이 되는 거죠. 그래서 b는 음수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출제자에 따라서, 출제 의도에 따라서 문제를 풀면 일단 루트의 제곱이니까 a-b 쓰고 빼기 루트의 제곱이 있으니까 b-a의 값으로 쓰면 되죠. 근데 얘도 플러스고 얘도 플러스니까 이 둘 다 플러스가 돼야 되잖아요. 그런데 a가 플러스 b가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 됐죠. 그냥 그대로 두면 되고, 그러면 a 빼기 b가 플러스니까 반대로 빼면 얘는 마이너스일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플러스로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. 요렇게. 왜냐하면 얘가 플러스니까 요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. 출제자의 의도는 이런 것이었을 거다. 그래서 a-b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 되겠죠. 그래서 b-a. 그래서 계산해 보면 전부 소거가 다 되어서 0이다 라는 거예요. 자, 뭐 이런 걸 원했겠죠. 그런데 루트 a-b의 제곱이나 루트 b-a 제곱은 같은 거다. 그래서 빼면 그냥 0이다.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